여기 현우 형은 없지만 어, 그 형 지금 이제 개업하니까 놀러 가자.
음. 그래.
어, 개업식 좋은 핑계네. 가서 또 모이면 되겠다.
어? 가자.
어.
어때?
좋아.
나는 미국에 있을 것 같아서 안 될 것 같아.
아, 맞네.
다들 또 아쉬운가 보다.
그치, 착잡하지 또.
사 개월? 오 개월이 지났다는 게 나는 믿겨지지가 않고 되게 뭔가 시원섭섭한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왜
왜 울 것 같아?
모르겠어.
엄청 친해졌구나.
울어, 진짜 울어. 이제 울지 마, 울지 마.
이제 다음 주에 누굴 만나야 될지 모르겠어.
음.
다 다음 주에 누굴 만나야 될지 모르겠어.
우리 있어.
우리 만나. 우리 인연 끊는 게 아니야. 이거 끝난다고 해서.
그래서 뭔가 너무 갑자기 중요해진 사람들인데.
또 재호 이사하고 나서도 또 한 번.
어, 어, 맞아. 내가 초대할게.
그동안 진짜로 맥주 마시자. 음.
언니도 이사하잖아.
응, 나는 팔월.
쿠폰을 만들었잖아.
저 미국으로 가요? <laughs> 장미가 부르면?
아이고, 보기 좋네요. 다들 친해져서. 진짜 프렌즈네.
진짜 거의 얼마나 됐지?
아주 좋아요. 자, 두 번만 더 반복할게요. 하나, 허리 너무 꺾이지 않게 조심. 마지막 한 번 더.
각자의 일상을 살고 있구나 또.
음.
저기에 사진 있어? 헉! 현우. 어, 저거 영수증 그거네.
아이고, 왜 이렇게 예뻐? 이 사진.
와, 너무 좋다 이거.
진짜. 깨진 유리잔은 아무리 물을 부어도 나는 이렇게 흐른다고 생각해.
요만큼 요렇게 깨지면?
안녕.
저는 그 완주 도착해가지고 툇마루에 오빠 앉아 있었는데 오빠를 발견하고 그렇게 가는 순간이 은근히 좀 길더라고요. 이렇게 딱 앞에 서는 그 순간까지가 저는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안녕. 아, 오빠구나.
뭐게? 때로는 말도 힘이 필요하대. 보상 심리가 작용되지 않는 사람들 있잖아요.
한다, 한다, 한다. 아, 다시, 다시, 아, 다시.
백을 퍼줘요.
오빠 만든 거야, 이거?
내가 만들었어.
이거를?
어. 근데 일이 돌아와도 서운하지 않은 사람이 이제
재호야.
친구 이상형이 아닐까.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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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저는 민재호 이렇게 하는 게 되게 마음에 들었었거든요. 그렇게 애쓰지 않아도 서로에 대해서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모습들을 보면서 나도 구경할래. 나도 저렇게 해도 되겠다.
뭔가 항상 같은 거를 느끼는 거죠. 뭔가를 봤을 때
어, 잘 찍었다.
잘 찍었다.
생각 회로가 같은 거 있잖아요. 되게 벅찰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정을 줘봤자 그냥 다 떠나가는 사람일 것 같아서 정을 주기가 좀 힘들었었어요. 한국으로 이사 오고 나서. 근데 그냥 조금씩 조금씩 나도 모르게 정을 주고 있더라고요.
음, 아무래도 안반데기? 네, 그때 장미가 되게 진심으로
너무, 너무 행복해.
그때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 이 두 계절을, 겨울과 봄을 함께 했던 친구들.
<laughs> 진짜 좋아한다. <laughs>